세상에서 가장 양심이 있는 채널 리플 유튜버 도사경제TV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이 방향 이대로 계속 올라갈 겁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번 주말에 뭐 토요일 일요일 그 이틀 다 멈추지 마세요. 여러분들 리플이랑 밀크 얘네 두 개가 앞으로 이 시장을 장악을 하게 될 거라는 점. 그리고 지금 매수 들어가도 괜찮다. 늦지 않았다. 나스닥 상장 10시 30분 이후부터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게 된다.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5월 8일이 되기 이전부터 매수를 들어가야 한다라고 목 터져라 말한 거, 이거 당연히 이때였죠. 이때 바로 4일 전부터 밀크코인 404원부터 매수를 외친 유튜버, 날짜 언급했습니다. 이때 뭐라 그랬죠? 6월 8일까지입니다. 기간은. 이 시간 이전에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다면은 여러분들 지금 바로 움직이시길 바랄게요. 네, 이때 말씀을 드리고 010-6681-2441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그냥 코인 단타 이렇게만 남기면은 밀크 지금부터 404원부터 매수 들어가세요. 한 분도 안 빼놓고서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아. 어떻게 됐지? 밀크 진짜 소름 돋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6월 7일 여러분 이거 더 올라간다. 멈추지 않고 계속 간다. 오늘 밤에 더 오릅니다. 그리고 550원 돌파가 나왔을 때 이거 안 멈출 거예요. 여러분들 이 영상 무조건 구독과 좋아요 눌러놓으시고 큰 틀 속에서 보시면 압니다. 얼마에서부터 깎아 먹었는지. 2,000원 넘기고 3,000원 넘겨야 한다. 나스닥 상장됐을 때 그 전세계의 유동성이 한 방에 쏠리게끔 그 길이 열리게 된다. 올라갈 길이 한참 더 많이 남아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좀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제가 말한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6681-2441, 이게 한 번 사이클을 놓치고 기회를 놓치면은 다시금 돌아올 때까지 시간이 좀 소요가 됩니다. 이번 6월달은 놓치면 안 되는 기회들이 너무나도 많이 즐비하고 있는 상황이라 010-6681-2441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코인 단타 딱 이렇게만 남겨놓으세요. 지금 6월달에 제가 5개의 코인 중에서 5개가 다 80% 이상씩 올라가게 되는 장면을 여러분들 앞에서 무료로 눈앞에서 검증을 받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할 겁니다. 5개인데 이미 한 개 밀크가 슈팅이 나와버렸고 현재 4개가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냥 영상 끄고 나가셔도 됩니다. 010-6681-2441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그냥 코인 단타 딱 이렇게만 남겨놓으세요. 010-6681-2441 제 개인 휴대폰 번호고요. 문자로 그냥 코인 단타 딱 이렇게 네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알아보고 앞으로 올라가게 될 네 가지의 코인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올라가게 될 맥점, 그리고 매수 들어가기 이전 구간, 그 주요 이슈들까지 이거를 어떻게 먼저 잡을 수 있는지에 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나스닥에 상장이 됐다, 이게 굉장히 큰 의미 있는 그러한 이슈가 될 건데, 나스닥에 상장이 됐다는 거는 이거는 SEC가 허가를 냈다는 겁니다.
자, SEC가 나스닥에 상장이 되도록 그거에 대한 허가를 냈는데요. 그리고 자, 코인에 대해서 더 공격을 하지 않겠다. 코인은 본인들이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렇게 더 공격을 할 수 있는 본인들의 관할이 아니다. 이 모든 명분을 내어준 셈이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이거에 대해서 수혜를 받게 되는 거는 리플일 수밖에 없어요. 리플. 자, 리플 왜냐? SEC에 관해서 가장 오랫동안 악재가 적용이 됐던 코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거 이쪽에서 입장 발표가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에 야놀자에 투자했던 소프트뱅크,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이쪽에서 공식적인 입장 발표가 나오게 된다면은 상승력이 멈추지 않고 올라가고 별의별 이슈가 다 나오게 된다. 엄청난 전례 없는 상승 끌고 오게 된다. 그리고 밀크, 이게 한국 코인이라 주도하고 있는 게 업비트에서만 거래량이 82%나 장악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업비트 안에서도 똑같이 82% 가까이에 장악이 되어 있고 업비트 안에서 많은 물량이 보유되고 있는 올해의 이번 6월 달에 올라가게 될 그 코인들의 리스트 4가지가 어떤 코인이 될 건지 요거를 지금부터 놓치지 마셔야 한다는 그러한 취지이기 때문에 010-6681-2441 이거 저장하세요. 문자로 지금 바로 그냥 코인단타 딱 이렇게만 남겨놓으시면은 한 분 한 분 다 진행하는 이렇게 문자 참여 이벤트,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그러한 코인들까지도 이런 것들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리플도 당연히 나스닥 상장 관련해서 언급이 나오게 된다면은 모든 악재가 사라지게 됩니다. 요거와 같은 소리이기 때문에 그 호재에 대한 지속성, 그거는 바로 2년에서 3년 이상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리플의 잠재적인 폭발력 21,900%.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한 220배 올라가게 됩니다. 이건 일반적인 개미가 떠드는 소리가 아니라 해외 유명 top trader가 직접적으로 분석을 한 내용이 뉴스에 나오게 된 거예요. 근데 그만한 호재가 당연히 있죠. crypto 저승사자라고 불리던 겐슬러가 예전 같지 않아요. 옛날처럼 그 매파적인 스탠스로 계속 코인판을 공격을 하면서 욕을 하고 이것도 못하고 있으니까 본인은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리플은 일본의 은행 80%와 파트너십을 맺었고 그뿐만이 아니죠. 유럽에서 주요 파트너십까지 요거에 대해서 보도를 다 띄워놓은 상황이에요. 계속 갑니다. 계속 계속 올라가요. 말하는 와중에서 이게 밀크 가고 리플 가고 더 갑니다. 얘네들 잡았다 놨다 하는 그런 장면들 실시간 단타 라이브까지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구독자 무료 단톡방 안에서도 오픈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 방 안에서 수익을 내는 10번 중에 10번의 적중 그러한 장면들, 뭐 8%, 7%, 뭐 또 여기서 또 몇 프로 나왔어요. 아까 오전에 또 10%, 또 그리고 6%, 0%였다가 또 2% 또 바로 양전하는데 5분 걸립니다. 5분. 자, 요것도 구독, 좋아요 눌러놓으시는 분들한테 다 무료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현재 643명 이분들이 한가해서 들어와 있을 리도 없고요. 그리고 이분들 앞에서 토요일, 일요일 그 이틀간에 무료로 진행하는 그 단타 라이브까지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토요일, 일요일 지나서도 월화도 똑같이 진행을 할 거니까 지금 바로 010-6681-2441. 자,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해요. 문자로 카톡 이렇게만 남겨놓으시면은 카톡방 바로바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뭐 그리고 이게 뭐 리딩방이에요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리딩 같은 소리는 안 합니다. 제 관점이 여러분들 관점에 더해져서 더 뛰어난 그 효율을 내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만들어 놓은 약간의 그냥 일반적인 커뮤니티라는 점, 이 점을 잊지 마시고요. 금일 영상 여기서 마치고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얼른 얼른 한 분씩 답장 보내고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